LccKaa-Sata three To c타입 케이블 USB 삼 점 일 USB c-sata 어댑터 최대 육 지비피 지원, 이 점 오 인치 SSD HDD 하드 드라이브 이십이 핀 SATA 케이블 천사백육 원 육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LccKaa-Sata three To c타입 케이블 USB 삼 점 일 USB c-sata 어댑터 최대 육 지비피 지원, 이 점 오 인치 SSD HDD 하드 드라이브 이십이 핀 SATA 케이블 천사백육 원 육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LccKaa-Sata three To c타입 케이블 USB 삼 점 일 USB c-sata 어댑터 최대 육 지비피 지원, 이 점 오 인치 SSD HDD 하드 드라이브 이십이 핀 SATA 케이블 천사백육 원 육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LccKaa-Sata three To c타입 케이블 USB 삼 점 일 USB c-sata 어댑터 최대 육 지비피 지원, 이 점 오 인치 SSD HDD 하드 드라이브 이십이 핀 SATA 케이블 천사백육 원 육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레크